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2장 4절 말씀이에요. 하박국 그 말씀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구약성경 뒤쪽에 있어요. 하박국 2장 4절 말씀 같이 함께 성경책 펴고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2장 4절 말씀.
아멘.
아멘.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또 말씀 영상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며 축복해요. 지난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받은 은혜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백했나요? 하나님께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며 우리 친구들에게 많은 은혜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그 마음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갈 건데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똑같아요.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똑같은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교회예요.
교회
우리 함께 다 같이 그 교회에서 어떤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났는지 함께 이야기 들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출발!
제이야, 제이야!
희영아 안녕.
안녕! 제이야, 나한테 이렇게 맛있는 과자가 있는데 이 과자를 보니까 글쎄 나랑 제일 친한 친구 네가 생각났지 뭐야? 그래서 나 같이 먹으려고 가지고 왔어. 잘했지?
진짜 너무 고마워.
자, 여기 여기 맛있게 먹어.
고마워. 헉, 맞다. 나도 너한테 줄 거였는데.
나한테?
짜잔!
우와!
바로 내가 입기에는 조금 작아서 너한테 선물로 주려고 갖고 왔어.
우와!
예쁘게 입길 바래.
나한테 딱 맞겠는걸? 정말 정말 귀엽다. 고마워, 제이야. 제이야, 나 너한테 또 줄 거 있어.
또?
잠깐만 기다려봐.
어떤 거지?
슈.
우와.
제이야, 내가 정말 정말 재밌게 가지고 놀았던 건데 이제 너한테도 빌려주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 자, 재밌겠지?
와, ABCD 이거 너무나도 재밌겠는데? 재밌게 갖고 놀게.
맞아. 우리 이렇게 서로 장난감도 주고 과자도 주고 옷도 나눠주는 우리는 사랑 가득한 교회야. 이야, 제이랑 희영이랑 그렇게 사랑을 전하다니 역시 우리 교회는 사랑이 가득한 교회야. 나 바나바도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라고. 아, 나한테 이렇게 땅을 팔고서 이렇게 동전 3개를 벌었는데 이걸 어디에 쓸까 생각하다가 그래, 하나님께 드려야겠어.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듯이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릴 거야. 나는 그렇게 다짐했다고. 자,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드릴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와, 모두 다 드렸다. 나는 사랑 가득한 사랑대장 바나바야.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지? 하나님 사랑해요.
저 바나바는 뭐 하는 거지? 그렇게 땅을 팔아서 얻은 돈을 하나님께 헌금하다니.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는 것 같은데. 아, 나도 사람들한테 칭찬도 받고 좋은 소리도 듣고 싶어. 나도 뭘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 나도 땅을 팔아서 하나님께 드려야겠다. 이 땅을 팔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오예! 나도 바나바처럼 똑같은 금액을 받게 됐어. 이거를 다 드려야 하나? 하나님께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아까운데? 아, 안 되겠다. 하나는 내가 감춰놓고 나머지 두 개만 하나님께 드려야겠어. 하나님도 아마 모르실 거야. 사람들도 이런 나의 모습을 보고 와, 아나니아 정말 대단하다. 바나바처럼 멋진 사람이야. 라고 칭찬해주겠지? 가보자. 하나님, 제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요. 저의 전부를 받아주세요. 하나, 둘. 이런 나를 보고 사람들이 칭찬해주겠지? 아이, 기뻐.
아나니아,
네, 베드로 선생님.
제가 아까부터 쭉 보았는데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게 맞나요?
그럼요. 제가 땅을 팔아서 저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다고요.
땅을 팔아서 제가 알기로는 동전 3개를 받았다고 들었는데 정말 하나님께 3개 모두 드린 게 맞나요?
제가 가진 모든 거 다 하나님께 드렸다니까요.
아, 저기 감추인 게 있는 것 같은데 정말인가요?
네, 저 거짓말 안 해요. 저 정말 모든 거 하나님께 다 드렸어요.
아나니아, 당신이 사람들은 속일 수 있을지라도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 감출 수 없단 말이에요. 제가 마지막으로 물을게요. 아나니아, 정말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맞나요?
네, 제가 가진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드렸어요.
아나니아, 정말 하나님이 너무 마음 아프게 바라보실 거예요. 하나님을 속이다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해야 한다고요. 하나님을 속일 순 없어요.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감출 순 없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많은 것을 서로 주고 나누며 사랑이 커가는 교회였어요. 바나바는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모두 담아 전부를 하나님께 예물로 드렸고요. 아나니아는 자기의 모든 것 중에서 일부를 감추어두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또 나는 모든 것을 다 드렸어요 라고 거짓말을 하였지요.
친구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떼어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 안에는 거짓말, 죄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엄마한테 혼나면 어떡하지? 아니면 내가 더 갖고 싶은데 하고 거짓말하고 싶을 때 우리 친구들 꼭꼭 생각하세요. 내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바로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께 그리고 하나님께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그 사랑을 전부 전부 전해줄 수 있는 사랑 대장이 될 수 있어요. 베드로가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을 속이지 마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도 정직하게 거짓말하지 않고 하나님, 나의 전부를 드려서 하나님을 사랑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마음 그대로 가족을 사랑하고 그 마음 그대로 가족을 사랑하고 또한 친구들을 사랑하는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속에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길 바래요. 우리 같이 함께 그 마음 모아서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죄가 떼어져 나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죄를 이기신 분이세요. 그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정직을 행하고 언제나 마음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어린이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언제나 하나님만 사랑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번 주 활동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첫 번째 활동 정직 선언문 만들기입니다. 정직 선언문의 테두리를 맞게 오려주세요. 자신의 이름을 적고 선언문에 사인을 하세요. 꾸미기 이미지를 잘라 예쁘게 꾸며주세요. 두 번째 활동입니다. 하나님께 모두 드려요입니다. 준비된 도안을 자르고 색칠해주세요. 얼굴을 그려주세요. 종이에 자녀의 손을 대고 그 모양대로 잘라주세요. 팔과 다리와 손을 모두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